나 여기 너무 싫어. 야, 빨리 보물 찾고 나가자. 너 왜 비명을 질러 갑자기?
갑자기
야, 이 세상에 유령이 어딨어?
유령이.
너 뒤에! 어, 뭐야? 우와, 나 무서워. 야, 보물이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? 뭐지? 갑자기 뭐가 열려?
위? 와, 뭐야, 뭐야, 뭐야. 이렇게 문이 열렸다가 닫혀.
더 들어가 볼래. 야, 또 보물! 어. 그니까.
봐봐, 뭐가 있다니까?
진짜 뭐가 있긴 있는 것 같아.
세상에 유령이 없다는 건 나도 옛날부터 마귀 할아버지가 알려주시긴 했지만.
뭐야? 나갈래. 잠겼어. 우와! 문이 잠겼어. 야, 야, 있잖아.
야, 야.
에디.
야, 야, 잠깐만.
충격적인 소식 하나 알려줄게.
야, 근데 그것보다 방금 그 웃음소리 누구야? 야, 웃은 사람 있니?
나 아니야. 난 없어.
누구야?
너가 그랬지?
아니야. 난 지금 말하고 그럼 웃은 건 누구지?
그 사람.
야, 야, 이 귀신이 있다는 거 확실하게 됐지?
도대체 무슨 일이야? 아니야. 야, 저까지 놀랬어. 나 지금 간이 찰랑한 거 있죠? 아, 근데 귀신 너무 귀엽다. <laughs> 너무 귀여워. 예, 근데 이거 어떡해? 나 봤을 땐 보물 찾기 전까지는 못 나가나 봐.
설마 보물 찾기 전까지는 귀신도 순순히 안 나와주는 거 아닐까?
얘들아, 여기 와봐라. 그럼 여기 너무 무섭다. 여긴 없는 것 같아.
어, 맞아. 여기는 무서운 귀신만 있고.
어? 여기 갑자기 불이 켜져.
뭐지? 밝아졌는데?
어, 밝아졌다 다시 꺼졌다 해.
어? 뭐야?
센서 힘이야. 그거 꺼야지.
응?
어, 여긴 별로 무서운 데가 아닌 것 같은데.
잠깐. 다시 불이 꺼졌다 켜졌다 꺼졌다. 뭐야. 무서워.
근데 여기는 나쁘지 않은데? 다시 여기로 가보자.
야, 거기서 귀신 나오잖아.
아, 근데 여긴 없는 것 같단 말이야. 아, 나, 달프다. 야, 뽀로로가 기절했어! 아! 얘,
난
뭐냐? 오! 띵.
라이트로 귀신을 비추면 보일 거야. 귀신은 빛을 싫어하니까.
아이.
죽여, 죽여, 찢어버려, 찢어버려.
와!
귀신 은근 찢어버려야 돼, 저 귀신.
찢을 수가 없지. 귀신의 투병인데.
귀신이 계속 나왔다 말았다 해. 무서워. 댕댕아!
어? 무슨 소리지?
댕댕. 아, 결계 때문에 들리진 않나 봐. 댕댕아! 댕댕아! 댕댕아!
어? 뭐야?
나도 이제 한 개인 것 같아. 얘들아, 여기가 가장 어려운 것 같지 않아? 보물 중에?
찾았다!
어디?
저기 갑자기 밝아져서 보인다, 크랑. 이쪽에 있다, 크랑.
찾았어?
어.
이거는 코끼리 배지 아니야? 아니.
그러게.
아, 무서웠어.
철컹철컹. 어, 왜 못 나가냐, 크랑.
에? 왜? 보물을 찾았잖아. 귀신을 없애야 되나 봐. 얘들아, 이제 더 이상 귀신을 무서워하지 말자. 있는 것도 알았잖아. <laughs> 근데 순간적으로 무서워하게 돼.
근데 있잖아.
마귀만두 라이트?
기다려봐. 여기에
응.
귀신이 없어.
왜?
귀신이 아니야.
왜?
저거는 내가 봤을 땐 모르겠어. 저건 정체불명이야.
<laughs> 기다려.
야, 근데 얘 조용하니까 시청률이 떨어지잖아. 야, 이 부분이 가장 어려웠던 것 같지 않니?
빨리 일단 나가자.
아, 알겠다. 이걸 여기에다 이렇게 대야지 되는 건가 봐. 쥐.
잠깐 기다려. 덜컹.
뭐야?
괜찮아. 강제로 열 수밖에. 마기마기 물총 파워. 빨리 나가, 빨리 나가, 빨리 나가. 빨리 나가, 빨리 나가, 빨리 나가.
됐다. 잠깐만. 유령이 점점 사그라들기 시작했어. 이게 그 유령이었어, 설마? 이 종이 찌꺼기가?
<laughs> 저기 찌꺼기가.
아니, 종이 쪼가리가 유령이었다니.
아예. 응?
잠깐만. 이제 더 이상 덜컹거리지도 않는다. 아니네? 야! 빨리 빨리 가!
빨리 가.
해결됐잖아! 어쨌든. 근데 헤드가 왜 안 오지?
아, 헤드 기다려봐.
뭐야?
아우야. 나도 무서워. 이번 거 좀 무서웠죠?
너무 아니, 조금이 아니지. 많이 무서웠지.
엄청 무서웠잖아.
근데 결국엔 그 유령이 이렇게 돼버렸어.
<laughs> 뭐 아무튼 힌트책은 여기 있다 그럼.
레스토랑에서 보물찾기.
그 레스토랑 저긴 다시는 안 갈 거야.
나도야.
잠깐만요. 그러면은 새로운 미션의 힌트책을 드릴게요. 잠깐만, 미션밖에 안 썼어. 에이, 뭐 상관없고요. 기다려보세요. 이제 다 했나?
충전은 다 됐어?
네, 엄청 잘 됐죠. 아, 그리고 이번에는 레스토랑 쪽이래요. 가보자.
빵빵하겠네.
자, 가보자. 이번에는 자동으로. 와!
자동운전이래.
얘들아, 안녕. 야, 잠깐만. 미안한데 여기에 귀신이 있는데? 에이, 잠깐.
에이, 뻥 까지 마. 귀신이 어딘지. 호!
들어가봐. <laughs> 그럼 들어가봐. 수고해. 자, 우리도 들어가보자.
귀신이 어디 있다고 그러셔?
으아, 야, 우리 빨리 도망가자.
아, 호박 귀신이다!
귀신이 어디 있다고 그래요?
문이 급속도로 열렸다가 다시 급속.
야, 조심해서 나 좀 무섭죠. 그게 계속 왔다 갔다 하면은. 들어가보자. 마귀 할아버지 들어오세요.
아니야, 님!
아, 마귀 니 들어와요. 똥.
여기 안에서 우리도 고통을 몸부림치는 거 아닐까?
뭐야? 야, 누가 짖는 것 같아. 으아! 누가 짖고 있어.
게다가 잠깐 보인 그 호박 같은 건 뭐지?
으아! 무서워.
위? 아, 근데 개 짖는 소리 때문에 안 되겠다. 우리 빨리 나가야 되겠어. 미안하지만 안녕.
아니, 그럼 오늘은 와, 인속.
나는 살아야지.
그럼 오늘은 일찍 끝낼게요. 오늘은 여기까지.
안녕.